영진이 가면 길이 됩니다. 글로벌 영진. 영진, 영진, 영진. 영진전문대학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경북도청을 찾아 중앙지방회의를 주재하고 지방자치분권과 지역균형 발전을 위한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지방정부의 자치조직권과 입법권이 확대되고 기회발전특구 조성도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이혁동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87개 시도지사가 참석한 중앙지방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지역별 현장의 의견을 듣고 지방소멸 위기 극복과 지방시대 구현을 위한 지역균형 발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자치조직권의 확충, 자치입법권의 강화 등을 통해 지방정부가 자율과 책임에 기반해 시책을 펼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또한 기회발전 특구와 같이 지역의 대규모 투자 유치를 위한 파격적인 인센티브 부여 방안 등을 논의하고자 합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자치분권과 균형 발전을 확대하는 세 가지 안건도 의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시도의 국장급 기구수 상한을 폐지하고 인구 10만 미만 시군 부단체장과 시도 소방본부장 직급을 상향합니다. 지방투자 활성화를 위해 대폭적인 세제 혜택 등을 담은 기회발전 특구를 추진하고 지방사무 법령 규정을 조례로 대체하는 자치입법권도 강화합니다. 교육재정 합리화 방안과 시도협 지방주도 통합발전계획 수립은 보고를 받고 다음 회의 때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에 앞서 안동 병산서원을 방문해 지역 유림들과 간담회를 갖고 선조들의 안동 유림과의 인연을 소개하며 대통령으로서 국민을 위해 일하는 소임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TBC 이혁동입니다.
국정감사 마지막 날 국토부 국감에서는 대구 경북 신공항 사업의 금융비용을 낮추기 위해 주택도시기금을 활용하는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또 대구도심 군부대 이전 등 지역 현안에 대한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현경아 기자입니다.
국토교통부 국정감사에서 국민의힘 강대식 의원은 군공항 이전에 따른 종전부지 개발 사업에 대해 주택도시기금을 활용해 금융비용을 낮추는 방안을 검토할 것을 국토부에 요청했습니다. 높은 금융비용에 따른 공공기관의 우려를 줄이기 위해 대안을 제시한 겁니다.
종전부지 개발 사업은 낙후된 주변 지역에 대한 개발이 이루어지도록 도시재생 사업에도 나는 적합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주택도시기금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드는데 장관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특정 기구나 특정 재원을 가지고 뭐 즉답을 드리기보다는 워낙 규모가 크고 여러 가지 기관들이 관여가 돼 있기 때문에 좀 더 종합적인 검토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난 16일 특수목적법인 참여가 어렵다고 밝힌 LH는 신공항 건설 취지에 공감한다며 국토부, 기재부와 긴밀하게 협의해 참여를 적극 검토하겠다고 입장을 바꿨습니다.
긴 동안에 부채가 누적돼서 다른 국책 사업이 소홀히 되면 안 된다는 그런 그 뜻에서 제가 좀 부정을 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관련 부서와 적극 협의를 해서 진지하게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국방부 국정감사에서는 같은 당 임병헌 의원이 대구 군공항 이전에 속도감 있는 추진을 주문했습니다.
포괄협정은 미측과 계속 협의하면서 그 국방부와 지자체 간 합의각서는 별도로 선체결해서 군공항 이전에 대한 국방부의 적극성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장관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적극적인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단지 한 가지 이제 임 의원도 아시겠지만은 지금 화물 물류 터미널 때문에 좀 지자체 간의 갈등이 있는데 경북과 대구시에서도 좀 적극적인 노력을 병행해 주시기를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임 의원은 대구시 도심 군부대 이전도 최대한 빨리 업무 협약을 체결해야 이전 사업이 신속하고 안정적으로 추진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TBC 현경아입니다.
영주와 봉화 등 경북 북부 내륙에 어젯밤 우박이 쏟아져 수확을 앞둔 사과와 배추 등 농작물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어제 저녁 6시 40분부터 영주시 봉현면과 부석면 등에 크기 1cm 내외의 우박이 쏟아져 피해가 발생했고 봉화군 봉화읍과 봉성면 등에서도 밤 9시부터 우박이 쏟아져 사과 농가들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경상북도는 잠정 집계 결과 영주 430헥타르, 안동 400헥타르 등 6개 시군에서 1,083헥타르의 농작물 피해가 발생했다며 피해 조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사과값 고공행진 속에 맛과 품질이 뛰어난 청송사과가 유명세를 타면서 농가 소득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키와 가지를 작게 키우는 다축형 재배 방식과 산지 공판장 운영이 사과산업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안재용 기자입니다.
청송읍의 한 사과 재배단지. 수확을 앞두고 막바지 손질이 한창입니다. 키와 가지를 작게 키우는 다축형 방식의 재배단지로 기존보다 생산량이 늘고 색이 잘 나는 데다 농가의 일손을 30% 정도 덜어줘 일석삼조입니다.
햇빛이 잘 들어가고 바람이 잘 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과 품질이 균일합니다. 상단부터 하부까지 균일하고요. 그리고 인건비나 생산비가 30% 이상 절감되는 방식입니다.
청송군은 사과 유통 활성화를 위해 군내 7개 농산물 산지 공판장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농가들이 출하한 사과는 공판장에서 경매를 거쳐 전국으로 유통되고 있습니다.
경매장이 활성화됨으로써 전국 각지에서 도매 상인들이 오셔서 많이 사갖고 계십니다. 입고를 해서 창고에 저장까지 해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
청송군 내 4천여 가구에서 3,500여 헥타르를 재배하며 지난해 연간 2천억 원이 넘는 조수익을 올리며 농가의 주요 소득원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청송군은 사과산업 경쟁력 강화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밀식과 다축형 표준 재배 시스템을 도입해 농가에 보급하고 앞으로 노지형 스마트화 사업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방제라든지 또 어떤 급수 이런 부분에서 노지 스마트팜을 적용해서 지금 시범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그 성과를 봐서 저희들이 그 효과가 좋으면 더 확대할 예정입니다.
지난 2018년부터 본격적으로 도입한 황금사과 보급을 확대하며 동남아를 비롯한 해외 시장도 적극 공략하고 있습니다. 청송이 사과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면서 국내 사과 산업의 대표 도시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TBC 안재훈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청송은 명실공히 전국 최고의 사과 산지로 자리 잡았는데요. 다음 달 1일에는 문화체육관광부가 인정한 청송 사과축제가 닷새간의 일정으로 열려 다양한 볼거리, 즐길거리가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박영훈 앵커가 윤경희 청송군수를 만나 사과농업 육성과 올해 사과축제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군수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자, 올해 냉해와 태풍으로 생산량이 많이 줄어서 걱정입니다. 먼저 올해 청송사과 작황부터 살펴볼까요?
예, 저희들이 청송군에서 사과 생산되는 1년 양이 7만 2천 톤 가량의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올해는 특히 냉해 피해 그리고 또 탄저병 관계돼서 대한민국 전역에 이 사과 산업에 큰 피해를 줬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청송군에는 한 30% 가량의 작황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한 5만 5천 톤에서 5만 7천 톤 가량의 사과가 생산되는데 그래도 사과 가격이 그나마 참 좀 좋은 쪽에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 청송군에서는 대한민국 사과 하면 대표 브랜드 대상 11년 연속을 대상을 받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원래 청송군에서는 이것은 이제 안주하지 않고 이제는 사과는 빨간 사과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정식 명칭은 시나노 골드인데 우리 청송 명칭으로 하자면 이제 황금진, 황금사과.
네. 네.
사과는 노란 사과.
빛깔이 황금 색깔인 모양이죠.
그렇죠. 이 노란 사과를 중점적으로 지금 육성을 하고 있는데 이 사과가 아주 젊은 층이 선호하고 그리고 맛에 대해서는 뭐 설명할 필요 없을 만큼 맛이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지금 저희들이 우리 2019년도부터 산지 공판장 개설을 했습니다.
네.
이게 지금 바로 예전에는 청송 사과가 생산되면 안동으로 서울로 부산으로 우리 농가에서 직접 운송을 해서 갔습니다.
네.
그 이제 청송군 자체 공판장을 운영하다 보니 앞으로 물류 비용도 많은 절감이 되고 가격 또한 다른 도시로 가져가는 것보다 우리 지역에서 공판하는 것이 가격을 더 받습니다.
네.
꼭지 달린 사과를 우리가 이제는 공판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는가? 첫째는 꼭지를 달아놓으면 사과의 신선도가 오래 보존이 됩니다. 둘째는 농가 일손을 확실히 줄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달 11일 1일이죠. 청송사과축제 열립니다. 개막합니다. 올해 우리 사과축제 소개 부탁드릴까요?
예, 저희들 청송군에서는 제17회 청송사과 축제를 하고 합니다. 11월 1일부터 5일 합니다. 청송 가면 뭐 사과 축제, 또 대한민국 문화관광체육부 대한민국 지정축제입니다. 청송에 오셔야만이 청송만이 가지고 있는 사과향과 또 청송만의 멋, 우리 축제장에 오셔야만이 청송 사과의 모든 집합된 종합 턴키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요즘 항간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가지 요금, 그리고 품질 속인다.
네.
그래서 저희 군에서 소비자 신고센터, 품질을 속이거나 수량을 속이거나 또 돈을 더 받거나 또한 또 음식에 대해서 바가지 요금을 씌우거나 이러면은 저희들이 신고를 하시면은 즉시 시정 조치 철저하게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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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꼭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군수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헬로윈데이를 앞두고 대구 동성로에 많은 사람이 몰릴 것에 대비해 경찰과 소방이 특별 안전관리를 시작했습니다. 대구경찰청은 오늘부터 헬로윈데이까지 인파 안전관리 차량으로 밀집도를 분석해 안내방송과 함께 일방통행을 유도하고 클럽 골목을 중심으로 경찰관 80여 명을 배치해 질서를 유지합니다. 대구 소방안전본부도 클럽 골목과 인접한 삼덕 119 안전센터에 119 특수구조대와 구급대 등 소방력을 전진 배치하고 현장 지휘소를 운영합니다. 맹승규 세종대학교 건설환경공학과 교수는 한국물환경학회와 대한상하수도학회 공동포럼에서 8월에서 9월 대구와 고령 각각 8개 지점의 수돗물을 채취해 분석한 결과 대구 4개, 고령 8개 지점의 총 트리할로메탄 농도가 기준치를 초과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준치를 초과한 지점은 모두 낙동강에서 취수하는 정수장에서 물을 공급받는 곳이고 가창, 운문댐 등에서 취수한 정수장의 수돗물 10개 지점 농도는 기준치의 절반에 그쳤습니다. 총 트리할로메탄은 정수장에서 소독용으로 사용하는 염소와 물속 유기물이 만나 생성되며 수도관을 통해 수돗물이 이동하는 과정에서 농도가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 대구시는 해명 자료를 내고 하절기 특별관리로 주 1회 이상 실시한 검사에서 이상이 없는 것으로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일제강점기 독립운동에 앞장선 이상정 장군 서거 76주기 추념식이 대구 달서구 이장가 문화관 제실 앞에서 열렸습니다. 이상정 장군 기념사업회가 마련한 추념식에는 유족과 광복회 등 주요 보훈단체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추모가와 헌시를 낭독하고 묘역을 숭배하며 장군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렸습니다. 이상정 장군은 민족시인 이상화 시인 형이자 소남 이일우 선생의 조카이며 국내에서 독립운동을 하다 중국으로 망명해 중국 국민혁명군 중장으로 복무했으며 1968년 건국 훈장을 받았습니다. 이원호 이상정 장군 기념사업회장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상정 장군께서 돌아가셨을 때 지금으로 따지면 대구 시민의 반 이상 되는 분들이 상여를 따르며 그분을 추모했다고 합니다. 그분에 대한 기억은 천천히 잊혀지고 있지만 시기상으로 봤을 땐 오히려 그분에 대한 기억을 되살려야 되지 않나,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추념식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경북의 게임 산업을 소개하는 경북 ICT 체험축제가 오늘 개막해 내일까지 경산 실내체육관에서 열립니다. 이번 행사는 경북의 게임 콘텐츠를 소개하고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꾸며졌는데 경북 게임 기업들의 투자 설명회와 문화 공연도 열립니다. 또 경북 8개 대학이 참여하는 대학 진로 체험관도 마련돼 게임 산업 분야에서 일하고 싶은 청소년들의 진로도 상담합니다. 전국 시도지사 협의회는 오늘 경북도청에서 57차 총회를 열어 지방분권형 국가경영 시스템 구축 방안과 기회발전특구, 교육발전특구에 대한 주요 내용을 발표한 뒤 중앙지방회의 보고 안건으로 채택했습니다. 또 박형준 부산시장을 제17대 협의회장으로 추대하고 내년 1월부터 임기를 시작하기로 의결했습니다. 대구지방고용노동청이 부정수급 정기기획조사를 실시해 사업주 4명과 수급자 9명, 공모자 2명 등 15명을 적발해 고용보험법 위반 혐의로 기소 송치했습니다. 적발된 사업주 4명은 일을 하고 있거나 관련 사업장에서 퇴사한 사람을 새로 고용한 것처럼 허위 서류를 제출해 특별 고용촉진 장려금을 부정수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부정수급자 9명은 사업주와 공모해 근무 사실을 숨기거나 고용보험에 허위로 가입해 실업급여 및 육아휴직급여를 부정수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스포츠 뉴스입니다. 올 시즌 토트넘의 돌풍을 이끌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그라운드 안팎에서 에이스이자 캡틴의 존재감을 뿜어내고 있는데요. 감독과 동료들의 칭찬도 줄을 잇고 있습니다. 전영민 기자입니다.
토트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내일 크리스탈 팰리스전을 앞두고 가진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은 경기력도 리더십도 뛰어난 주장이라고 칭찬했습니다.
I think he's embraced his leadership role and he wants that responsibility. You can't hide, particularly on match day, and he's been a real catalyst.
감독의 말처럼 손흥민은 특유의 밝은 에너지와 겸손한 리더십으로 팀을 똘똘 뭉치게 만들고 있습니다. 부진에 시달리던 히샤를리송이 골침묵을 깨자 경기 후 팬들 앞으로 직접 데려가 박수받도록 배려했고 새로 입단한 선수들의 적응도 살뜰히 챙깁니다.
Which player has taken you under their wing?
Sonny. It's important that the captain is not only a real captain on the pitch, but also off the pitch. And on the pitch, yeah, straight, clear.
손흥민은 매일 아침 볼 때마다 안아주고 싶은 사람이라는 메디슨의 말처럼 손흥민은 동료들로부터 신뢰도 듬뿍, 애정도 듬뿍 받고 있습니다.
Yeah, you see, this is captain get bullied. So
<laughs> Hey, by the way, what a player.
Yeah, well, everybody.
Hey?
올 시즌 벌써 7골을 터뜨리며 토트넘의 선두 질주를 이끌고 있는 손흥민은 내일 새벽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두 경기 연속골을 노립니다. SBS 전영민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온 여자 배구 새 외국인 선수 메가와티가 시즌 초반부터 큰 화제입니다. 히잡을 쓴 모습도 이색적이지만 메가라는 이름처럼 뛰어난 실력으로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유병민 기자입니다.
올 시즌 처음 도입된 아시아 쿼터로 정관장에 입단한 메가와티는 메가라는 등록명으로 V리그에 데뷔했습니다. 첫 두 경기에서 잇따라 21점씩 올리더니 어제 흥국생명과 경기에서는 말 그대로 메가톤급 활약을 펼쳤습니다. 양팀 최다인 31점을 터뜨리며 세트스코어 2대0으로 끌려가던 경기를 3대2 대역전승으로 이끌었습니다. 마지막 5세트에서만 8점을 몰아쳤는데 평소 자신의 우상으로 꼽았던 김연경의 공격을 완벽하게 가로막은 뒤 포효한 이 장면이 압권이었습니다. 흥국생명의 4연승을 저지하며 짜릿한 승리를 거둔 순간 온 힘을 다한 메가와티는 동료의 품에 얼굴을 묻고 감격의 눈물을 펑펑 쏟았습니다.
감독님 dan para staf yang udah membantu untuk hari ini, semua perjuangannya bagus dan tidak mengalah sampai akhir.
수훈 선수 중계 인터뷰 도중 얼떨결에 아나운서의 마이크를 뺏어서 잡는가 하면 통역을 하고 있는 구단 직원에게 어깨 동무를 해주는 등 유쾌한 모습으로 승리의 기쁨을 즐겼습니다. 종교적인 이유로 경기 중에도 히잡을 쓰는 메가와티는 시즌 전부터 이런 히잡 이슈가 화제가 됐는데 시즌이 시작되고 나니 메가라는 이름처럼 뛰어난 실력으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Jung Kwanjang sampai akhir season. Doain kita di setiap pertandingan diberikan main bagus, diberikan keselamatan, dan diberikan kemenangan. Terima kasih, dukung terus. Bye-bye.
SBS 유병민입니다.
항저우 장애인 아시안게임에서 탁구의 서수연 선수가 단식에 이어 복식에서도 우승해 2관왕에 올랐습니다.
척수장애로 하반신을 쓰지 못하는 서수연 선수. 라켓을 쥐는 오른손도 힘이 약해서 늘 이렇게 손에 탁구채를 단단히 묶고 경기에 나서는데요. 이미규 선수와 호흡을 맞춘 여자 복식에서 홈팀 중국을 압도한 끝에 3대0 완승을 거두고 우승을 확정했습니다. 그동안 패럴림픽과 장애인 아시안게임에서 은메달이 최고 성적이었던 서수연은 그제 단식에서 처음으로 금메달을 목에 건 데 이어 2관왕에 올랐습니다. 모델을 꿈꾸던 대학 시절 의료사고로 장애를 갖게 된 서수연은 좌절하지 않고 도전을 거듭한 끝에 마침내 영광의 시상대 맨 윗자리에 그것도 두 번이나 올랐는데요. 내일 혼성 복식에도 나서 3관왕에 도전합니다.
2관왕, 3관왕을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왔는데 그게 지금 실현되고 있으니까 벅차오르는 느낌이 있고 마지막 게임을 앞두고 있으니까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갖고 임하려고 해요.
벨기에 헨트의 홍현석 선수가 유로파 콘퍼런스 리그에서 마치 자로잰 듯한 패스로 동료의 골을 도와 팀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스포츠 뉴스였습니다.
이제 길을 걷다 보면 알록달록 물든 단풍나무를 볼 수 있는데요. 뒤로 보이는 곳은 오늘 오후 팔공산 모습입니다. 오늘부터 팔공산에서 단풍축제가 시작된 만큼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 가을 나들이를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말은 먹구름이 걷히고 청명한 하늘 드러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와 김천 20도, 문경 19도로 오늘보다 2, 3도 정도 높겠고요. 평년 수준을 1, 2도가량 웃돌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대부분 10도를 밑돌면서 오늘 아침보다 2도 내외 낮게 출발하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 대구와 경북 내륙에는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예상됩니다. 또 내일 늦은 오후부터 저녁 사이에는 경북 북부 동해안과 북동 산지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전국 대부분 지역이 맑겠지만 강릉은 비가 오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광주와 부산 21도까지 오르겠지만 강릉은 18도에 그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보겠습니다. 내일 김천과 성주 그리고 고령은 일교차가 14도나 되겠습니다. 영주는 아침 기온이 6도, 봉화는 5도까지 떨어지겠고요. 경산과 청도는 낮 최고 기온 21도로 오늘보다 3도가량 높겠습니다. 포항은 낮 최고 기온 19도, 경주 21도로 오늘보다 1도 정도 높겠습니다. 갈수록 아침과 낮 기온 모두 오름세를 보이겠고요. 다음 주는 대구의 낮 최고 기온이 20도를 웃돌면서 평년보다 4, 5도가량이나 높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승진도 쭉쭉 하고
너무 힘들어요.
경기가 좋아져서 여보, 나 승진했어.
담배 좀 끊어요. 엄마, 나 합격이래, 합격!
나 담배 끊었다.
당신이 최고예요. 엄마, 사랑해요. 고마워요.
기분 좋은 소식. 세기스타 세기보청기.
딸! 엄마, 국물 맛은 뭘로 내?
첫맛 멸치육수, 첫맛 멸치육수. 어느 요리에도 만능이니까 만능 요리 육수 첫맛 멸치육수.
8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